우리나라 기계산업의 요람인 창원국가산업단지가 지정된 지 올해로 꼭 사십 년이 됩니다. 동남권 경제의 명당으로 자리 잡은 창원산단의 지난 사십 년을 되짚어보고 미래 오십 년을 위한 재도약을 점검합니다. 먼저 장영 기자입니다.
석유 파동으로 세계 경제가 불황의 늪에 빠졌던 천구백칠십사 년 한반도 남동쪽 논밭에 불과하던 시골 허허벌판에 터닦기가 시작됐고 창원공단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국제 경제를 쥐락펴락하던 전문가들의 전망은 한마디로 불가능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베이비붐 세대가 쏟아부은 열정은 마침내 기적으로 변했습니다.
제일 호 공장인 만큼 더 열심히 하고 또 저, 저 생산 현장에서도 내 그 철야 일 늦게까지 하고 이래 해도 그래도 살아가는데 그 자부심을 많이 느꼈습니다.
성적표를 보면 기적은 현실로 다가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스물네 개 기업으로 시작한 창원 산단은 이천십이 년 이천삼백구십 개 기업체에 연간 생산액 오십삼조 원을 넘겼습니다. 첫 해는 수출 실적이 제로였지만 이천십이 년엔 이백삼십구억 달러로 수출 전진 기지의 위상을 지켜왔습니다. 영국과 같은 산업 국가들이 백 년 동안 이룬 성과를 초단기간에 이뤄낸 셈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의 기적은 잊혀진 게 아니라 오롯이 기억되고 되물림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 천지개벽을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또 주변의 마을들이 차츰차츰 사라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기대가 컸던 만큼 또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년 이후 창원 산단의 모든 지표는 내리막입니다. 충격에 빠질 수도 없었던 건 이미 누구나 예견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공장 용지값은 천정부지로 올랐고 연구개발 인력은 앞다퉈 떠났습니다. 기계 산업에만 매달리다 보니 신성장 동력을 찾지 못했고 국제 경제 흐름에도 둔감했습니다.
산업단지도 노후화됐고 문화복지시설이 많이 부족한 상태고 지가, 특히 지가 상승률이 급격히 상승하다 보니까 국제 경쟁력이 점차 저하되고 있는 그런.
기적과 고도 성장에 따른 대가는 자만심과 정체였습니다. 침체 늪에서 벗어나 지역은 물론 한국의 오십 년을 먹여 살릴 창원 산단의 미래 모습은 어떤지 최경재 기자가 소개합니다.
창원 산단 입주기업체와 지역 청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산업단지는 지역 청년들이 꿈을 펼칠 수 있는 터전입니다. 창원 국가산단의 미래는 인재 발굴과 육성으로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도약하기 위해서는 결국 그 중심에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알앤디하고 기술을 개발하고 미래를 창조하고 부가가치를 높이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환경 개선 사업과 각종 근로자 편익 사업은 일하고 싶은 행복 산단을 위해서입니다. 이 밖에도 기존 기계 위주 산업에서 탈피해 신성장 동력을 이끌어내고 연구 개발 시설을 갖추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정부의 구조 고도화 단지 선정에 이어 혁신 대상 산단으로 확정되면서 지역의 의견이 받아들여지면 이천이십 년까지 국비를 포함해 팔천사백이십오억 원이 투입됩니다. 이를 통해 선진 연구개발 선도형 산업단지로 거듭나면 우리나라가 세계 오 대 기계강국에 진입하는 토대가 마련됩니다. 남은 건 입주기업과 근로자는 물론 지자체와 학계를 포함해 창원산단 구성원 모두가 한 목소리를 내는 겁니다. 각 주체별 발전 전략은 번번이 계획에만 머물렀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목소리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사십 년이 흐른 지금에 와서는 한 목소리를 내야 되고 실행에 옮겨야 되는.
누구 탓으로 돌리기보다 구성원 모두가 머리를 맞대기 시작한 게 창원산단의 가장 소중한 미래입니다. 설립 사십 년을 맞은 창원산단은 새로운 오십 년을 위해 재도약에 나섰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경재입니다.